안녕, 동그라미 지니예요. 짜잔, 가평 베고니아새정원입니다. 여기 토끼가 있어. 살아있는 토끼.
어, 토끼도 살아있는 거 있어.
올라가자.
지니 친구를 소개합니다. 두둥. 바람 넣는 애구나. 여기 보세요.
햇볕이 너무 세요.
네. 토끼 얼굴을 다 가렸지.
동물 다 보러 갈래.
갔다.
동물 보러 가자니까.
가요.
여기 보시면 이쪽 알파카 있죠. 지금 본데 옆에 보면 신비정원이 써있는데 이쪽 양이 있죠. 흑비양. 한번 볼게요. 이쪽 옆에 있네요. 알파카요, 오지마. 오이. 우와, 귀엽다. <laughs>
얘 만화에 나오는 그런 애 같다.
그렇지.
응.
얼굴은 꺼먹고 털은 하얘.
응.
쟤 혼자 문 열고 있어.
안녕.
저기 보이지? 문.
우와, 씨, 되게 덩치 좋다.
얘 덩치 크고 얘.
이런 애는 처음 본다.
너무 큰 애가.
엄마 옆에.
그러게. 처음 보네.
근데 이 다리, 여기 얼굴만 새까맣고.
맞아.
만져봐도 되나?
어디가?
먼저 봐라.
응.
얼굴 봐. 얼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응.
안녕. 네. 완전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겁이 많아.
만져보라고 오잖아.
빨리야. 지금 시간 없어.
그,
괜찮아.
없어.
물 진짜 소리 커.
어.
엄마 뒤에 다 몰려있어.
응. 응.
엄마 만지면 나도 만질 테다.
안녕. 엄마는 팔이 기니까 이렇게 만질 수 있지. 어우씨, 느낌 좋진 않다.
<laughs>
<laughs> 꺼실꺼실해.
난 손이 안 돼.
부드럽지가 않냐, 왜?
목욕을 안 해서 그런가?
그래, 가까이 왔다.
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배때기! 배때기 만져!
진짜네? 아빠 만져봐. 진짜 느낌이
꺼실꺼실하지.
별로 안 좋아?
꺼실꺼실해.
나이야네.
스펀지 같아. 그럼, 아유, 왜 수세미.
아, 그 뭐지? 어, 그 수세미 같은.
수세미. 안녕.
얘는 안 키워가지고 양
여기 당근 있다, 당근.
들어가 있네, 안에. 아, 나오네.
아, 귀여워. 어, 뛰어온다.
아, 진짜 귀엽다.
너 이거 달려와. 어디 갔어? 어휴.
어휴, 그 안에 조그만 놈 있다.
이쪽 안에 들어갔어.
어휴.
어, 나간다.
응. 동물농장이네.
<laughs>
뭐 먹으려고 왔어, 이 새끼야.
귀여워. 귀여워. 쓰다먹고 싶어.
뜯어먹으면 안 돼.
아, 귀여워.
얘네들은.
<laughs> 심쿵.
<laughs>
귀여워, 두 마리 나왔어. 이거 봐봐, 나한테.
어이구,
세 마리 나왔어.
응.
기니피그 귀여워.
야, 너 돌진하지 마.
사람처럼 오네. 사람처럼 오네.
아무것도 없어.
어, 예.
어이구, 어이구.
<laughs> 개울가에 염소 한 마리.
제발!
뭐야?
서서 먹이를 먹고 있어.
아들 온다.
어디서 있어, 또. 그래서 저거 먹으면서 서, 애들이.
물고기들도 있어. <laughs>
어, 얘 봐.
얘도 그래.
두 발로 서가지고.
응.
어째 애기.
얘들 뭔가 종이 다른가 보다.
응, 귀가 이렇게 된 애가 있고, 저런 애들이 있어.
귀가 이렇게 바닥 쓴 애가 있고, 축 처진 애들이 있고.
어머, 얘네. <clears throat>
아, 내 사람 오니까 조금씩 뛴다.
참, 얘 귀엽다.
만져보고 싶다.
엉덩이
귀여워. 어, 정말. 어, 나 보고 있는데 얘가 달려왔어.
인형 같다, 인형.
얘 봐, 얘는 진짜 인형 같아, 얘.
어,
귀여워.
영국에서 개량된 종이래.
그냥 토끼가 아니지?
특이하게 귀가 내려가 있는 토끼도 있는데, 영국에서 개량된
음, 랩,
롭이어라는 종이래. 우리나라 토끼랑은 다른가 보다.
음,
그러니까 귀가 귀엽다.
어, 턴 맞았어.
알겠어?
엄청 부드러워.
너 갈 때 손 닦아, 지니, 지니. 그 얼굴만 대고. 여기까지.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여기 더 있어.
주차장?
<laughs>
네, 집에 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안녕.
안녕.
지니 안녕. 바이바이.
염소들이 우리 왜 쳐다보는 거야, 계속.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해야지. 안녕. 어머, 얘 되게 특이하게 생겼. 안녕? 너 침 뱉을 거 아니지? 되게 이쁘게 생겼다, 너. 와, 근데 너 머리 손질 좀 해야겠어. 뭐 벌레 붙었죠? 잘 가. 먹이 안 주니까 가는 거야? 동생도 왔다. 코를 벌렁벌렁 거리고 있어. 독수리를 보면서 우리는
안녕.
갈게. 안녕.
뿌뿌뿌뿌뿌뿌뿌 뿌뿌뿌.
나가는 길. 들어올 때 못 찍은 베고니아 정원 화이트. 하나, 둘, 셋. 우와. 아까 사람이 많아서 못 찍었는데 갈 때 찍네. 안녕.
가평 베고니아 영상 끝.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